2019년 12월 10일 화요일 오전 10시 13분입니다. 어제 비가 와서 땅이 좀 젖어 있고요. 안개가 좀 많이 껴 있는데 날씨는 좀 포근한 편입니다. 지금 부천 삼정동에서 성남 시흥동 픽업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전 10시 20분 성남 시흥동 픽업했고요. 도당동으로 이동해서 성남 여수동 픽업하겠습니다. 오전 10시 35분 부천 도당동에서 성남 여수동 픽업했습니다. 오전 10시 52분 부천 삼정동에서 송파 가락동 픽업했습니다. 삼정동에서 송파 하나 더 가져가려고 픽업을 들어왔는데, 아니, 기사가 도착하니까 그제서야 물건 챙기고 있고 10분 정도 물건 챙기는 거 기다리다가 짜증나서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지금 엉뚱한 데서 시간 낭비하는 바람에 픽업 하나를 놓쳐가지고 시간이 좀 늦었지만 오버해서 픽업을 하나 더 했습니다. 부천에서 이제 막 출발하려고 그랬었는데 송내동에서 문정동 급송오더가 나와서 여기까지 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오후 12시 45분 성남 두 군데가 픽업한 지 시간이 좀 돼서 성남을 먼저 주기로 했습니다. 시흥동을 먼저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오후 12시 58분 성남 여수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1시 17분 송파 문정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1시 30분 송파구 가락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2시 56분입니다. 아까 가락동 완료하고 식사하고 뭐 대기하다가 3시 예약 부천 오더를 잡아놨었는데 중간에 추가를 한 것도 없고 예약 시간 될 때까지 꼬박 그냥 대기만 하고 있었네요. 칼질 오더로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뭐 잡을 만한 것도 없고요. 추가로 가져갈 만한 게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후 3시 21분입니다. 오금동에서 안양 석수동 급송 오더 추가로 픽업했습니다. 추가할 만한 오더가 별로 없어서 안양 쪽으로 돌아서 부천 들어갈 생각입니다. 오후 4시 21분 안양 석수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5시 8분 부천 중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5시 45분 부천 심곡동에서 인천 서구 당하동을 잡았는데 같은 데서 원창동이 나와서 조금 돌아서 들어가려고 같이 픽업을 했습니다. 오후 5시 55분 송내동에서 인천 청라 픽업했고요. 부평동 이동해서 김포 운양동까지 픽업을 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오후 6시 13분 부평동에서 김포 운양동까지 픽업 다 완료했습니다. 오후 6시 31분 인천 서구 원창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6시 46분 인천 청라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7시 5분 인천 당하동 완료했습니다.
오후 7시 28분 김포 운양동까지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날이 좀 수근해서 날씨 때문에 도망갈 정도는 아니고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운양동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또 집 방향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나가다가 다시 들어오는 오더네요. 김포 풍무동 이동해서 김포 구래동 가는 거 픽업하겠습니다. 오후 8시 35분 김포 풍무동에서 김포 구래동 픽업했습니다. 아침에도 안개가 좀 심했는데 지금 밤 되니까 다시 안개가 이렇게 심하게 껴물었네요. 오후 9시 김포 구래동 완료했습니다. 이제 뭐 김포에서 더는 대기 안 하고요. 인천 공촌동 지나서 부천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후 9시 29분 집에 빈차로 복귀했습니다. 오늘 총 주행거리는 231.4km네요.